안녕하세요. 시니어안심케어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육십 세 이후 꼭 챙겨 먹어야 할 영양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젊었을 때와 달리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흡수하기 어려워집니다. 식단만으로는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기 위해 영양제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죠. 하지만 무턱대고 아무거나 먹는 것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영양제 중 내 몸에 꼭 필요한 것만 똑똑하게 골라 먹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부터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추천하는 육십 대 필수 영양제 다섯 가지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필수 영양제는 바로 칼슘과 비타민디입니다. 육십 세가 넘어가면 뼈의 밀도가 급격히 낮아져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되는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커집니다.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핵심 영양소이고 비타민디는 우리 몸이 칼슘을 흡수하는 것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디가 부족하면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이 둘은 마치 짝꿍처럼 함께 섭취해야 가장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햇볕을 쬐는 것으로도 비타민디를 얻을 수 있지만 날씨나 실내 생활로 인해 충분한 양을 얻기 어렵다면 영양제를 통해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효능은 골다공증 예방, 뼈와 치아 건강, 면역력 증진. 주의사항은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권장량을 지켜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오메가삼입니다. 오메가삼는 혈액순환의 청소부라고 불릴 만큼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심장병, 고혈압, 뇌졸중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 기억력 감퇴를 막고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메가삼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 음식이나 영양제로 섭취해야 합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들기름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니 평소 식단에도 꼭 포함시켜보세요. 효능은 혈액순환 개선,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 치매 예방, 염증 완화. 주의사항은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이 있어 아스피린 등 혈액 응고를 막는 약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루테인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티비, 컴퓨터를 보느라 눈이 침침하고 피로한 분들 많으시죠? 루테인은 눈의 망막 중심부에 위치한 황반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이 황반은 시력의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황반 색소가 줄어들고 기능이 저하되면 백내장이나 황반변성과 같은 실명 질환이 올 수 있습니다. 루테인은 황반의 밀도를 높여 눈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루테인 역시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으니 꾸준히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금치, 케일 같은 녹황색 채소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효능은 황반변성 및 백내장 예방, 시력 보호, 눈 피로 감소.
주의사항은 과다 복용 시 일시적으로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카로틴혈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비타민B 복합체입니다. 만성 피로를 느끼거나 무기력할 때 비타민B를 섭취하면 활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활력 비타민이라고도 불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유산균입니다. 장 건강이 좋아야 우리 몸의 면역력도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육십 대 이후에는 장내 유익균이 감소하면서 변비나 설사와 같은 소화기 문제가 자주 발생합니다. 꾸준한 유산균 섭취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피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비타민 B 효능은 피로 회복, 활력 증진, 신경기능 유지, 스트레스 완화. 유산균 효능은 장 건강 개선, 면역력 강화, 배변 활동 원활. 주의사항은 비타민 B는 수용성이라 비교적 안전하지만 유산균은 과다 복용 시 가스가 차거나 복부 팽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육십 대 이후 꼭 챙겨 먹어야 할 필수 영양제 다섯 가지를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영양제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보조제일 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식단과 꾸준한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영양제의 도움을 받는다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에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시니어 안심케어와 계속 함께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